네, 안녕하세요. 2025 9세대 캠리의 상품 소개를 간략하게 진행해드릴 상품기획부의 김경호라고 합니다. 네, 9세대 캠리는 세단 to the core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개발이 된 차량입니다. 요즘 SUV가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국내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단을 선호하고 세단만을 찾는 고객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세단만이 줄 수 있는 가치, 예를 들어서 차량 거동의 안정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가치를 높게 평가하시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9세대 캠리는 이런 세단만의 가치에 집중을 하면서 기존 캠리의 강점이었던 품질, 내구성, 신뢰성을 개선하는 한편 디자인을 대폭 개선하고 그리고 편의사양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9세대 캠리의 핵심 포인트 4가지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선 바로 보이는 강렬한 디자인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풍부한 편의사양, 세 번째로는 강화된 안전사양, 네 번째로는 완성도 높은 주행 성능과 NVH가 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을 조금 설명해드리면 앞쪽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램프류죠. 아무래도 램프류인데 기존 모델 대비 좀 날렵하고 강인한 인상이 강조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특징적인 부분이 여기 얇게 점등되는 LED DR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LED 전구를 쓰면 얇아지는 건 당연한데 그 중에서도 특히 얇은 디자인이 뽑히고 있습니다. 후면도 마찬가지고요. 전반적으로 토요타의 패밀리 룩인 hammerhead 디자인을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장이 기존보다 40mm 늘어났어요. 기존 모델 대비 조금 더 날렵하고 낮게 깔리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캠리가 전세대 대비해서 모던하고 고급스러움을 강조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편의사양을 말씀드리면 편의사양도 고급 사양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볼 수 있는 HUD, 그리고 panoramic 선루프, panoramic view 모니터 등은 물론이고 특징적으로 2열에 후석에 전동 reclining 가능합니다. 이걸 어떻게 가능하냐? 중앙에 armrest에 있는 터치식 리어 컨트롤 스위치를 통해서 뒷좌석에 reclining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셔서 촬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안전사양은 저희 토요타의 안전사양 주행보조 시스템이죠. TSS, 토요타 Safety Sense 최신형 버전이 들어가서요. 공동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앞차와의 거리 조절을 자동으로 해주는 PDA 기능이 탑재돼서 보다 적극적인 주행의 안전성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행 성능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번 캠리는 5세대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기존 대비 모터와 엔진 출력이 모두 개선이 되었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시스템 총출력이 211마력에서 227마력으로 16마력 올랐습니다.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모터나 엔진 둘 중 하나만 오른 것이 아니라 둘 다 향상이 되면서 나타난 결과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마력이 올랐음에도 연비는 유지를 했습니다. 17.1 똑같고, 이런 마력의 상승이 단순히 수치 이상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객들이 체감할 수 있는 가속 성능이나 일상 주행에서의 쾌적한 어떤 주행 성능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시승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략하게 차체 소개 마쳐드렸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